사건은 겉으로 보이는 것만이 전부일까요? 오늘도 이슈로 세상을 읽습니다. 이슈로 보는 세상입니다. 지난 3월 김새론의 유족 측은 충격적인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김새론이 중학교 3학년이던 2015년 말부터 2021년까지 배우 김수현과 연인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이 주장은 고인이 생전 지인에게 보낸 문자메시지를 근거로 하며 두 사람이 함께 찍힌 사진과 영상까지 언급됐습니다. 하지만 이 주장에 균열이 생긴 것은 5월 21일 머니투데이의 단독 보도를 통해 김새론이 2018년 고등학교 3학년 당시 연상의 유명 아이돌 A씨와 교제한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김새론과 A씨는 2019년 초 이별 후 2022년 초중순에 다시 만나 교제를 이어갔고 그 시기 A씨는 생활고를 겪던 김새론에게 거액을 빌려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2023년 초 결별했지만 작년까지도 연락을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문제는 유족 측이 주장한 6년 열애설과 이 A씨와의 관계 시기가 상당히 겹친다는 점입니다. 김수현 측은 김새론이 성인이 된 2019년 여름부터 2020년 가을까지 1년간 교제한 것이 전부라고 밝혔고 유족 측의 주장에 강하게 반박하며 명예훼손 혐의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열애설을 넘어 고인을 둘러싼 정체불명의 진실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 점에서 논란이 큽니다. 유족은 고인의 명예회복을 외친다고 하지만 정작 김새론의 사생활은 낱낱이 대중 앞에 공개되고 있습니다. 문자메시지, 사진, 심지어 특정인의 집에서 찍은 요리 영상까지 하나씩 꺼내들며 과연 김수현이 연인이었는가라는 질문을 이어가고 있는 셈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주장들이 신빙성보다는 감정과 정치적 메시지에 기댄다는 점입니다. 김수현 측은 문자메시지에 대해 보낸 적 없다. 조작된 것이거나 제3자의 것이라고 해명했고 원본 데이터 공개를 요청했으나 유족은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진실은 명확해지지 않았고 논란만 확대된 상황. 이쯤 되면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건 정말 김새론을 위한 일인가? 이 사건은 사후 명예보호라는 한국 사회의 구조적 한계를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고인이 된 연예인을 둘러싼 이야기들이 유튜브 채널, 특히 가세연 같은 자극적 매체를 통해 여과 없이 퍼지고 있습니다. 가세연은 그동안 정치인, 연예인, 기업인 등 다수의 인물을 상대로 자극적이고 입증되지 않은 정보를 유포해 여러 차례 논란에 휘말려온 바 있습니다. 이번 사안에서도 증거 없이 고인을 매개로 특정인을 타겟팅하고 사회적 재판을 유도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죽고 난 뒤에도 브랜드로 소비되고 도구로 이용되는 것이 과연 정당한 일일까요? 이쯤 되면 김새론은 더 이상 사람이 아니라 누군가의 프레임 속 말 한마디, 화면 속 영상 한 장으로만 존재하는 겁니다. 산 자들의 입은 분명하지만 죽은 자의 명예는 점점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김새론을 위한다며 왜 사생활을 다 퍼뜨리냐. 유족이 딸을 이용하는 것 같아 너무 불편하다. 가세연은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도대체 언제까지? 대중의 반응은 명확합니다. 김수현을 둘러싼 의혹보다 이 사안을 만들어낸 방식 자체에 대한 비판이 더 큽니다. 특히 유족과 가세연의 연계, 증거 없는 폭로, 반복되는 사생활 노출에 대해 불쾌감을 드러낸 이들이 많습니다. 죽은 사람을 위한다는 명분 아래 살아있는 사람도 고인도 모두 상처받고 있다는 반응이 대다수입니다.
한비자는 군자는 묻히고 소인은 떠오른다고 말했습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그 과정이 정당해야만 결과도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벌어지는 상황은 김새론이라는 고인의 인생을 증거 없이 왜곡하며 기억이 아닌 추측으로 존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말해야 합니다. 말하되 신중하게, 말하되 조심스럽게. 고인을 위한다고 하면서도 그 이름을 소모하는 이중적 행태는 고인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진실을 말하려면 절차도 태도도 품격도 따라야 합니다. 유족과 가세연이 보여준 방식은 그 어디에서도 품위와 정당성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고인을 기리려면 그의 삶을 다시 찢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존중하는 길을 택해야 합니다. 지금 필요한 건 더 많은 폭로가 아니라 더 깊은 성찰입니다. 고인을 위해 울고 고인을 위해 싸운다는 사람들이 정작 고인을 두 번 죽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지나쳤던 본질, 지금 돌아봐야 할 문제. 이슈로 보는 세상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